한선호 위원님의 종목 AS 전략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스엠씨지가 있습니다. K뷰티의 인기에 힘입어서 지금 한 달 반 동안 주가가 80% 넘게 올랐습니다. 지금 뭐 저희도 상승률 70% 넘어서고 있고 목표가야 진작에 좀 넘어서긴 했는데 이제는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일단은 증권사에서 목표했던 전망치, 사실 뭐 증권사의 전망치는 제가 그렇게까지 신뢰를 안 하는데 이번엔 좀 우리가 신뢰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나오는 매출이 예상되는 이익이 매출 726억 그리고 영업이익이 102억을 기록할 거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지난해보다 이제 33% 그리고 영업이익은 130% 정도 늘어난 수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증권사에서 영업 레버리지가 증가하고 있다. 7,500원을 이야기했는데 어느 정도 7,500원 이상은 한번 터치할 수 있는 좀 그러한 시세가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차트 흐름을 한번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대선 관련 정책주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의 상승 흐름을 보이는 종목은 정말 많지 않습니다. 그중에 하나가 이제 화장품 용기, 거기에서도 이제 플라스틱 용기에서 환경에 대한 문제 때문에 플라스틱보다는 이제 유리 용기로 이렇게 전환하는 추세인데 거기에서 이제 심미감을 덧붙여서 더 이쁘게 이렇게 유리 조각 성형을 하는 그런 회사로 한번 7,500원을 넘어서는 8,000원을 목표로 두고 한번 보셔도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되고요. 이렇게 5일선이 잡혀 있는 경우에는 5일선 이탈 여부를 체크하면서 홀딩하는 게 유효한 전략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5일선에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본다라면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 폭발적인 상승 추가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 에스엠씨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심플랫폼 AS 전략도 챙겨보겠습니다. 비대면 원격 진료 합법화 추진 소식에 수혜주로 묶이면서 시세를 보였고 지난주 분석을 도와주셨고 지난주에 이미 목표가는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
오늘 사실 장 마감을 앞두고 너무 매력이 있는 자리라 또 매수가 들어가기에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때 좋은 구간에서 말씀드리고 정말 폭발적인 상승을 많이 하죠. 왜냐하면 저는 1차 파동이 나오기 전에 미리 진입하는 주식 투자를 하기 때문에 잡고 난 뒤에 잠잠할지 모르지만 며칠 안 돼서 이렇게 크게 시세가 폭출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난 뒤에 매도에 대한 타점도 웬만하면 정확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다시 한번 공략을 할 때는 고점에 어느 정도 내가 분할, 매도 차익 실현을 한다라면 차트에서 한번 보세요. 오늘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5일선 타점을 잡기에 너무나도 좋은 캔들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물론 오늘 이 종목 말고 다음 종목도 CMG제약인데 두 개가 너무 비슷해요. 그래서 내일 여러분들이 진짜 선택을 하신다면 심플랫폼 또는 뒤에 말씀드린 CMG제약 두 개가 5일선 타점으로 정말 단기적으로 딱 매수하기 좋은 지점에 놓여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한번 다시 공략을 해본다라면 이전에 좋은 수익 뒤에 한 번 더 10에서 15% 정도의 수익이 내일 좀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내일 시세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어서 CMG제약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차로 차익 실현에 대한 전략 너무 잘 주셨고 이제 다시 한번 기회 주면 말씀 주신다 했는데 기회가 온 건가 봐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오늘 사실 저는 함께 하시는 분들한테 오늘 이 두 종목을 너무 고민스럽다. 저희가 내일 뭔가를 해야 될 텐데 사실 저희가 이제 종가를 앞두고 수익 중인 종목이 있기 때문에 저는 계획을 미리 그려놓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 우리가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고 그리고 난 뒤에 CMG제약 또는 심플랫폼 두 개가 딱 제가 원하는 지점에 놓여져 있다. 이거는 제가 내일 픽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요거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런 흐름에서는 우리가 항상 단기 급등을 할 때는 미리 잡고 고점에서 분할 매도 그리고 내려오는 것까지 예상하는 겁니다, 주식은. 그렇기 때문에 두 종목이 제가 말씀드린 5일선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CMG제약도 한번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조금 아찔하게 내려왔어요, 이 종목은. 고점을 찍을 때는 정말 급등하는 시세로 엄청나게 올라갔지만 그 뒤로 3음봉이 꽤나 좀 하락하는 시세에 5일선을 딱 이탈할 듯한 그런 캔들을 보였어요. 여기에서 보통 단기 급등주들은 5일선에서 어느 정도 캔들 흐름을 좀 잡아내고 다시 반등을 한번 주는데요. 그렇게 반등이 잘 잡히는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10에서 15% 정도 구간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노릴 수 있는, 기다린 분들에게는 어느 정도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내일 CMG제약이랑 심플랫폼에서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두 종목 중에 한 종목 정도 픽해서 한번 들어가 보신다라면 뭐 물론 67%까지 성과는 나오긴 어렵지만 그래도 한 10에서 15%는 조금 보다 빠른 수익이 예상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